네, 영상 녹화하는 현재 시간은 일월 칠일 수요일 오후 세 시고요. 자, 저 떡상장인이 직접 인증해드리는 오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. 오늘로서 벌써 투자 십이 일차에 접어들었습니다. 자, 오백만 원으로 시작한 자산은 어느새 구백을 돌파해서 아, 이제 천만 원 가까이 올라가주고 있는 상황인데, 특히 어제 제가 이 보라코인을 타점으로 잡아드렸습니다. 자, 이틀 만에 삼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보여주고 있고, 보라코인뿐만 아니라 제가 담아둔 모든 종목들은 아, 전부 다 떡상장인 타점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렸고요. 자, 이렇게 매일매일 급등 코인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떡상장인 타점방 언제든지 입장하시면 됩니다. 별도 비용 없습니다. 구독하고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. 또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신규 상장한 지케이싱크라는 종목입니다. 자, 이 지케이싱크 단기 상승 가능성 굉장히 높은 자리에 있는데요. 그 이유를 지금부터 설명드릴 테니 한번 잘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우리가 보통 종목이 신규 상장하게 되면 상장 당일의 시가 이렇게 사십삼 원 부근에서 상장 당일의 고가 육십이 원까지 이런 상승을 보여주고, 보통 상장 당일의 고가 대비해서 절반까지는 다시 한번 조정을 받기 마련입니다. 상장 당일에 어, 생각보다 큰 슈팅이 나오면서 개미들이 다 달라붙게 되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한번 개미를 털고 간다라는 거죠. 그래서 영 점 오 라인 여기까지는 보통 조정이 오는데, 보신 대로 이미 상장 당일에 이렇게 조정을 받았어요. 여기서 조정을 받고 현재 추가 하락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우리가 타점으로 잡을 수 있는 타점은 여기 영 점 칠팔육 라인, 바로 여기 최하단 라인입니다. 하지만 매수 가능 권역은 여기 보이는 이 네모 칸이에요. 보통 상장 당일에 이렇게 슈팅을 준 종목은 개미들을 털고 N자형으로 다시 한번 슈팅을 보여주기 마련입니다. 그런 맥락에서 지금 이 매수 가능권에 있는 지케이싱크라는 종목은 지금 자리에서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을 하면서 특정 신호를 포착했을 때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은 단기 슈팅을 보여주고 위에 있는 영 점 이삼육 여기 오십팔 원까지는 상승을 해줄 수가 있겠죠. 자, 오십팔 원까지 상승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가격 대비해서 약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서 단기 매매로 굉장히 매력적인 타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은 아시겠지만 일반 개인 투자자가 이십사 시간 차트를 보면서 대응하는 건 쉽지 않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급등 가능성을 높게 보여주는 코인들만 골라 담아서 저 떡상장인이 직접 오백으로 일억 만드는 인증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 겁니다. 자, 십이 일차에 접어들면서 현재 구십 퍼센트가량 자산을 증식시키는 데 성공했고, 제가 사고 파는 모든 종목들은 떡상장인 타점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언제든 편하게 들어오셔서 구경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. 타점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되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되고요. 당장 내일 급등할 코인들 오늘 밤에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